농협상호금융이 우리 농산물을 모티브로 한 다섯 개 캐릭터와 AI 아기오리, 또또를 공개하고 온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 마케팅을 펼치기로 했는데요. 농협의 정체성과 금융사업을 동시에 표현한 농협상호금융의 공식 캐릭터 무럭무럭 친구들을 소개합니다. 지난 십육 일 티비와 유튜브 광고를 통해 무럭무럭 친구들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. 무럭이, 쁘리, 호호, 달이, 양양이 이 다섯 캐릭터가 AI 아기오리 또또가 사는 디지털 세상에 뛰어든 후 콕뱅크를 통해 고객의 자산을 키우는 자산 키움 요정으로 탄생하게 된다고 합니다. 한편 캐릭터 공개를 기념해 오는 삼십 일까지 유튜브 영상에 댓글 이벤트도 펼치고 있으니 농협가족 여러분들도 참여해보시기 바랍니다.